목숨 바쳐 나라를 구하신 선열들의 그 정신이 오늘 이 광화문 광장에 오롯이 남아있음을 증명하는 독립선언서낭들 전 국방부 차관을 지내신 이동희 차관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오늘 천만이 모였습니다. 먼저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우리가 이겼습니다. 우리가 이길 겁니다. 이길 겁니다. 독립선언문. 우리는 오늘 조선이 독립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한다. 우리는 이를 세계 모든 나라에 일러 인류가 모두 평등하다는 그 큰 뜻을 분명히 하고 우리 후손이 민족 스스로 살아갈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할 것이다. 이 선언은 오천 년 동안 이어온 우리 역사의 힘으로 하는 것이며 이천만 민족의 정신을 모은 것이다. 우리 민족이 영원히 자유롭게 발전하는 것이며 인류가 양심에 따라 만들어가는 세계 변화의 큰 흐름에 발 맞추려는 것이다. 이것은 하늘의 뜻이고 시대의 흐름이며 전 인류가 함께 살아갈 정당한 흐름이며 저, 나아온 것이다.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 독립을 막지 못한다. 낡은 시대의 유물이 침략주의와 강권주의의 희생이 되어 우리 민족이 수천 년 역사상 처음으로 다른 민족에게 억눌리는 고통을 받은 지 십 년이 지났다. 그동안 우리 스스로 살아갈 권리를 빼앗긴 고통은 헤아릴 수 없으며 정신을 발달시킬 기회가 가로막힌 아픔이 얼마인가. 민족의 존엄함에 상처받은 이를 또한 얼마이며 새로운 기술과 독창성으로 세계 문화의 기회를, 기회를 잃은 것이 얼마인가. 아, 그동안 쌓인 억울함을 떨쳐내고 지금의 고통을 벗어 던져버리면 앞으로 닥쳐올 위협을 없애버리고 억눌린 민족의 양심과 사라진 국가 정의를 다시 일으키려면 사람들이 저마다 인격을 발달시키고 우리 가여운 자녀들에게 고통스러운 유산 대신 완전한 행복을 주려면 우리에게 가장 급한 일은 민족의 독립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다. 오늘 우리 이천만 조선인은 저마다 가슴에 칼을 품었다. 모든 인류와 시대의 양심은 정의의 군대와 인도의 방패가 되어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아가 싸우면 어떤 강적도 꺾을 수 있고 설령 물러난다 해도 이루어 한다면 어떠한 또 펼칠 수 있다. 우리는 일본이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 뒤에 갖가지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해서 일본을 믿을 수 없다고 비난하는 게 아니라 일본의 학자와 정치가들이 우리 땅을 빼앗고 우리 문화 민족의 야만은 대하듯 하며 우리의 오랜 사회와 민족의 훌륭한 심성을 무시한다고 해서 일본의 의리 없음을 탓하지 않겠다. 스스로를 채찍질하기에도 바쁜 우리에게는 남을 원망할 여유가 없다. 우리는 지금의 잘못을 바로잡기에도 급해서 과거의 잘잘못을 따질 여유도 없다. 지금 우리가 할 일은 우리 자신을 바로 세우는 것이고 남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다. 양심을 시키는 대로 우리 새로운 운명을 만들어가는 것이지 결코 오랜 원인과 한순간의 감정으로 샘이 나서 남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단지 낡은 생각과 낡은 세력을 사로잡아 일본 정치인들이 동명심으로 희생시킨 불합리한 현실을 바로잡아 자연스럽고 올바른 세상으로 되돌리는 것이다.
처음부터 우리 민족이 바라지 않았던 조선과 일본의 강제 병합이 만든 결과를 보라. 일본이 우리를 억누르고 민족 차별의 불평등한 거짓으로 국민 통계 숫자에 따라 서로 이해가 다른 두 민족 사이에 화해할 수 없는 원한이 생겨나고 있다. 과감하게 오랜 잘못을 바로잡고 진정한 이해와 공감을 바탕으로 사이좋은 새 세상을 여는 것이 서로 재앙을 피하고 행복해지는 지름길임을 분명히 하지 않을까. 또한 일본과 원한에 사무친 이천만 조선인을 힘으로 억누르는 것은 동양의 평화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다. 이는 동양의 안전과 위기를 판가름하는 중심인 사억만 중국인들이 일본을 더욱 두려워하고 미워하게 하여 결국 동양 전체를 함께 망하게 하는 비극으로 이끄는 것이 분명하다. 오늘 우리 조선의 독립은 조선인의 정당한 번영을 이루게 하는 것인 동시에 일본이 잘못된 길에서 빠져나와 동양에 대한 책임을 다하게 하는 것이다. 또 중국이 일본의 땅을 빼앗길 것이라는 불안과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것이다. 세계 평화와 인류 행복의 중요한 부분인 동양 평화를 이룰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다. 조선의 독립이 어찌 사소한 감정의 문제인가? 아, 새로운 세상이 눈앞에 펼쳐지는구나. 힘으로 억누르는 시대가 가고 도의가 이루어지는 시대가 오는구나. 지난 수천 년 갈고 닦으며 길러온 인도적 정신이 이제 새로운 문명이 밝아오는 빛을 인류 역사에 비추기 시작하는구나. 새 봄이 온 세상에 다가와 모든 생명을 다시 살려내는구나. 꽁꽁 언 얼음과 차디찬 눈보라에 숨막혔던 한 시대가 가고 부드러운 바람과 따뜻한 볕에 기운이 돋는 새 시대가 오는구나. 온 세상의 도리가 다시 살아나는 지금 세계 평화의 흐름에 올라탄 우리는 주저하거나 거리낄 것이 없다. 우리는 원래부터 지닌 자유권을 지켜서 풍요라는 삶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릴 것이다. 원래부터 풍부한 독창성을 발휘하여 봄기운 가득한 세계 민족의 우수한 문화를 꽃피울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떨쳐 일어날 것이다. 양심과 함께 있으며 진리가 나와 함께 나아간다. 남녀노소 구별 없이 어둡고 낡은 옛집에서 뛰쳐나와 세상 모두와 함께 즐겁고 새롭게 되살아날 것이다. 수천 년 전 조상의 영혼이 안에서 우리를 돕고 온 세가 기운의 밖에서 우리를 지켜주니 시작이 곧 성공이다. 다만 저 앞에 밝은 빛을 향하여 힘차게 나아갈 뿐이다. 세 가지 약속. 하나, 오늘 우리의 독립선언은 정의 인도, 생존 존영을 위한 민족의 요구이니 오직 자유로운 정신을 드높일 것이다. 결코 배타적 감정으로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 하나, 마지막 한 사람까지, 마지막 한숨까지 민족의 정당한 뜻을 마음껏 드러내라. 하나, 모든 행동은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의 지향과 태도를 떳떳하게 정당하게 하라. 조선을 새로운 사천이백오십이 년 삼월 일일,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조선민족대표 손병희, 길선주, 이필주, 백선용, 김원규 외 삼십삼 인. 감사합니다. 이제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윤석열 대통령 만세! 전광훈 목사님 만세! 여러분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